야, 어떻게 운전면허에서 안전벨트를 안 해서 한 번에 떨어지냐? <laughs>
웃지마. 그래도 지금은 따냈잖아.
그래 그래, 나중에 네 차나 한번 타보자.
그래. 빼빼로 파네.
아, 그러고 보니 꼭 빼빼로데이네. 역시 빼빼로데이에는 빼빼로를 먹어줘야지.
무슨 소리야? 11월 11일이 무슨 날이야? 농업인의 날이잖냐. 그러면 가래떡을 사 먹어야지. 그리고 빼빼로를 왜 네가 사 먹어? 선물 받아야지. 그리고 그거 다 마케팅이야, 마케팅. 기업의 횡포에 놀아나서 빼빼로를 사 먹을 거야?
그냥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먹으면 되지. 그리고 농업인의 날 하면서 가래떡 사 먹는 건 다를 것 같냐?
야, 빼빼로 그게 뭐가 몸에 좋다고 먹냐? 한국인은 밥심 아니야. 그러면 쌀로 만든 떡을 먹어줘야지.
쌀을 압축해서 만들어낸 떡을 먹는 게 더 몸에 안 좋겠다.
그리고 초콜릿은 두뇌 회전에도 좋댔어. 빼빼로에 초콜릿이 더 많냐? 그리고 떡이 얼마나 정성스레 만들어지는데 떡집에서 떡 찍어내는 분 생각을 해봐. 으차, 슉슉
따봉. 진짜 미친 새끼네.
야, 그리고 가래떡이 얼마나 범용성이 좋냐? 떡국을 해먹을 수도 있고 구워 먹을 수도 있고 남으면 냉동고에 넣으면 되잖냐.
과자랑 밥을 비교하고 있네, 미친놈이. 너는 두 개가 같다고 생각하냐?
과자를 먹으면 배가 불러서 밥을 못 먹잖아. 그럴 바에 든든하게 떡으로 한 끼를 먹는 게 좋다 이거지.
누가 밥 먹을 때 과자를 처먹어, 미친놈아. 출출할 때 간식으로 먹지. 그리고 빼빼로가 얼마나 싸고 기념일날 선물하기도 좋냐.
편의점에서 1,500원씩 파는 게 뭐가 싸냐. 그리고 가래떡도 선물하기는 좋거든.
젊은이들이 왜 이렇게 싸우고 있어? 뭔 일이여? 아, 어르신. 아, 이놈이 빼빼로데이라서 빼빼로를 사먹겠다니까 난리를 친다니까요.
난리를 친다니. 당연히 농업인의 날이니까 가래떡 못 잔 건데.
아니 근데 이 미친놈이.
호호호호호, 둘 다 맞는 말이지. 근데 뭐 빼빼로데이랑 농업인의 날만 있는 게 아니라 보행자의 날, 지체장애인의 날, 유엔 참전용사 국제추모식, 우리 가곡의 날, 눈의 날, 서점의 날, 레일데이 등이 있지. 어찌됐건 무슨 날이라고 뭘 강요하는 것보다 얼마나 알고 있냐가 중요하지 않겠냐. 호호호호. 하레비는 이만 가보마. 싸우지들 말어. 미안하다.
아니야, 뭐.
빼빼로 사먹고 싶으면 사먹어.
아이, 네 말대로 누가 선물 주겠지 뭐. 밥이나 먹으러 가자.
야, 근데 가래떡 진짜 안 먹을 거야?
아니 근데 이 씨.